場合입니다. 場合, 경우. 뭐뭐한 경우는 뭐뭐 해주세요 라고 해서 자주 보셨을 거예요. 場合 사전을 찾아보면 이 한자가 마당 장자에 합할 합이라는 한자를 쓰고 場合는 경우, 케이스 때라는 뜻입니다. 자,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뭐뭐한 경우는 뭐뭐 해주세요니까 실제로 일어난 일에는 사용하지 않아요. 지진이 일어난 경우 나는 네 살이었다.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때는 時를 쓴다. 地震が起きた時、私はよんさいでした。 지진, 지진이 起きる 일어나다, 起きた時 일어났을 때 私は 나는よんさい, 어, 사 세, 네 살, でした, 네 살이었습니다. 해서 時를 써야지. 地震が起きた場合、私はよんさいでした. 지진이 일어난 경우 나는 네 살이었습니다. 이렇게는 쓰지 않는다. 그리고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일에는 사용하지 않아요. 내가 새인 경우 하늘을 날고 싶다. 이렇게 이상하잖아요. 내가 새라면 하늘을 날고 싶다. 이럴 때 たら를 쓰셔야 해요. 私が鳥だったら空を飛びたいです。私が 내가 鳥 새, 새라는 명사 뒤에 이렇게 たら 가정형이 왔죠. 鳥だったら 새라면 空を 하늘을 飛ぶ 날다, 飛びたい 날고 싶다, 飛びたいです 날고 싶습니다. 이렇게 たら 가정형을 써야지. 私が鳥の場合は空を飛びたいです. 내가 새인 경우는 하늘을 날고 싶습니다. 한국어로 해석해도 이상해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주의해 주세요. 접속은 보통형 플러스 場合입니다. 보통형은 정중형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반말체예요. 그러니까 과거형, 부정형 등 다양하게 접속할 수 있고 저는 여기에 대표적으로 써 놓았습니다. 명사 雨の場合. 자, 명사는 の場合, 비의 경우, 즉 비가 올 경우. 이 형용사 悪い場合,悪い 몸 상태가 나쁘다. 그래서 나쁠 경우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 大変だ 힘들다라는 나 형용사, 일이 힘들 경우 쉬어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힘들 경우라고 하려면 나 형용사 大変な場合, な場合의 형태입니다. 동사 비가 내릴 경우 雨が降る場合,降る場合 이렇게 사전형에도 올 수가 있고 降った場合 과거형이죠. 과거형에도 올 수가 있어요. 降る場合,降った場合. 자, 요거 읽어볼게요. 雨の場合,悪い場合,大変な場合,降る場合,降った場合. 공부를 하시다 보면 雨が降る場合,雨が降った場合 뭔가 궁금하실 거예요. 보세요. 雨が降る場合, 비가 내릴 경우.
降る場合 이렇게 사전형 場合를 쓰면 예상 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雨が降った場合, 비가 내린 경우 동사 과거형 場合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일 때 써요. 예문을 보면 더 쉬울 거예요. 雨が降る場合に備えて傘を持っていた。雨が降る, 비가 내릴 경우에 備えて 대비해서 備える 대비하다, 대비해서 傘を 우산을 持っていた 가지고 갔다. 비가 내릴 경우에 대비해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예상 가능한 상황일 때 쓴 거예요. 일기예보를 보았거나 라고 해서 예상이 가능했다. 그런 상황에 썼다라는 뜻이고, 雨が降った場合どうしたらいいですか? た場合, 과거형 場合를 썼을 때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일 때 써요. 비가 내렸을 경우 どうしたらどう 어떻게 したら 하면 いいですか 됩니까? 라고 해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예문을 살펴볼게요. 雨の場合、試合は中止です。雨, 비라는 명사 뒤에 の場合의 형태입니다. 비의 경우 試合は 시합은 中止, 중지, 중지입니다. 雨の場合、試合は中止です。体調が悪い場合は家に帰ってもいいです。体調, 몸 상태가 悪い 나쁘다. 悪い場合は 나쁠 경우는 家に 집에 帰る 돌아가다 帰っても 돌아가도 いいです 됩니다. 体調が悪い場合は家に帰ってもいいです。一人で大変な場合は言ってください。一人で 혼자서 大変な 나형용사죠. 大変な場合は 힘들 경우는 말하다 이유 言ってください 말해주세요. 一人で大変な場合は言ってください。熱が続く場合は病院へ行った方がいいです。熱 열이 続く 계속되다. 続く場合は 계속될 경우는 病院へ 병원에 行った方がいい. 자, た方がいい, た 과거형 뭐뭐 하는 편이 좋다. 行った方がいいです. 가는 편이 좋습니다. 熱が続く場合は病院へ行った方がいいです。パスポートを忘れた場合はすぐ連絡してください。パスポート, 여권을 忘れる 잊다 잊어버리다의 과거형이죠. 忘れた場合は 잊어버린 경우는 すぐ 바로 連絡してください 연락해 주세요. パスポートを忘れた場合はすぐ連絡してください。用事ができた場合はメールを送ってください。用事 용건이 できるできる 할 수 있다, 생기다. できた 생긴, 場合は 경우는 메일 메일을送る 보내다, 送ってください 보내주세요. 用事ができた場合はメールを送ってください。